능률voca 어원편 오십사 일째입니다. 첫 번째 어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크네, 기술이라는 의미의 어원입니다. 자, 첫 번째 단어를 보시면요. 테크니크. 자, 큐유이지만 발음은 크로 발음을 한다. 그래서 테크닉, 과학, 학, 어, 학문이나 과학 등의 전문 기술, 기법, 테크닉 또는 예술, 스포츠 등의 기교 솜씨를 말합니다. 테크닉. 파생어로는 technical, 형용사형이죠. 기술적인, 전문적인, 공업의. 그리고 technician, 기술자가 됩니다. 두 번째 단어를 보면 technology, ology 하면 학문에 대한 기, 그런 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과학기술 개념이 되죠. 파생어로는 technological, 과학기술의. 두 번째 어원은 temper, temper가 됩니다. 조절하다, regulate, 섞다, mix에 대한 것. 자, 첫 번째 단어를 보시면요. temperate. 뭔가 조절이 되니까 기후나 지역 등이 온화한, 예, 그리고 온난한, 그리고 온건한, 도를 넘지 않은, 절제하는, 유사어로는 moderate가 있습니다. 다음 단어로는 temperature, 온도가 되지요. 온도, 기온, 몸의 체온 등도 됩니다. 자, 참고로 체온은 body temperature. 그리고 temper, 화를 잘 내는 등의 성질, 기미, 일시적 기분을 말합니다. temperament, ment가 붙어서 기질, 성질, 어, 유사어로는 disposition이 있습니다. 다음 어원으로는 tempo. 자, 이번에는 tempo, 시간, 시대의 개념의 어원입니다. temporary, 일시적인, 유의어로는, 아, 반의어로는 perpetual, 영속적인, everlasting, 영원히 지속하는, 또는 임시의, 예, 일시적인, 임시의, 반의어는 permanent, 영원한. 파생어로는 temporarily, 부사가 되겠지요. 일시적으로, 임의로. 그 다음 단어는 contemporary, con은 함께라는 뜻, 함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의, 당대의, 그리고 동시대의, 같은 시기의, 명사형으로는 동시대인이 됩니다. 현대의, 당대의 의 개념이 될 때는 유의어로 modern이 됩니다. 다음 어원은 tempt, 시도하다가 됩니다. 그래서 tempt, 유혹하다, 유의어로는 lure, 그 다음에 뭐뭐 할 생각이 들게 하다, 파생어 temptation, 유혹이 됩니다.
Attempt, 시도, 노력, try의 개념이죠. 시도하다, 유의어 try. 다음 어원은 tend, 뻗다, stretch의 개념입니다. 자, attend 해서 뻗어져 있어서 참석하다, 출석하다, 돌보다, 간호하다, 시중하다. Tend to, 다루다, 처리하다, 유의어 deal with. 파생어로는 attendant, 시중드는 사람, 수행원, attendance, 출석. Attention, 주목, 주의, 관심, 시중, 돌봄. Attentive, 주의 깊은, 섬세한. Pretend, 먼저 뻗어서 뭐뭐 인치하다, 가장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Pretend. Extend, ex, 밖으로 뻗습니다. 그래서 연장하다, 확장하다, 뻗다, 내밀다, 도움, 친절 등을 베풀다, 제공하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파생어로는 extension, 기간 범위 등의 연장, 넓힘, 전화, 내선. Extensive, 아주 넓은, 광범위한, 유의어로 broad, 넓은. Extent, 넓이, 크기, 범위, 한도 정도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intend가 되죠. 그래서 뭐뭐 할 작정이다, 의도하다, 예, 고의로 뭐뭐하다. 파생어 intent, 의도, 목적, 형용사 열의가 있는, 열, 전념하는. Intention, 의도, 의향, 목적, 유의어 purpose, aim. Intentional, 형용사형이죠. 의도적인, 고의의, 유도, 어, 유의어 deliberate, 예, 반의어 accidental. Intentionally, 의도적으로, 고의로, 유의어 on purpose. 이번에는 tend가 있습니다. Tend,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하기 쉽다. 유의어 be apt to, be likely to가 있고요. 다른 의미로는 돌보다, 보살피다. 유의어 look after. 파생어로는 tendency, 성향, 경향, 추세, 유의어 트렌드가 있습니다. Tender, tender는 음식, 성질, 성격 등이 부드러운, 연한, 다정한. 그리고 동사로는 제공하다, 제출하다, 공사 등의 입찰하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유의어 bid. 그리고 tense, 긴장한, 팽팽하게 당겨진, 문장에서는 tense, 시제가 됩니다. 어, 파생어 tension, 긴장, 긴장 상태, 팽팽함. Intense, intense, 강렬한, 심한, 유의어 extreme, 열렬한, 열심인. 파생어 intensive, 강한, 집중적인, 철저한. Intensity, 강렬함, 열렬함.
Termin이 있습니다. Termin, 어, 어원이 끝 그리고 한계라는 뜻입니다. Terminal, 말기의, 끝의, 말단의, 종점, 터미널. Terminate, 종결하다, 끝내다. 유의어 end, stop. 파생어 termination, 협상, 계약, 상황 등의 종결, 종료가 됩니다. Determine 해서 결정하다, 결정짓다, 예, 결심하다. 유의어 결정하다, decide, 결심하다, resolve. 파생어 determined, 결연한, 단호한, 뭐뭐 하기로 결심한. Determination, 결심, 결의. 예, 유의어 resolution, 결정. 마지막 단어입니다. Term. Term은 예, 뜻이 많습니다. 먼저 용어, 예, 유의어 word, 관점, 측면, 기간, 임기, 학기, 조건, 관계 사이, 뭐뭐라고 이름 짓다, 칭하다, 부르다.